안녕하세요. 심심할때놀러가 화니모해입니다. 제가 지금 또 어디를 가냐면 조금 어두운데 사람들이 없어서 켰어요. 바로 인천공항입니다. 공항. 예. 인천공항에 왔어요. 제가 이번에는 저번에 상하이에 이어서 중국 비자를 1년 동안 받았기 때문에 올해는 중국을 좀 많이 가보자 이런 생각에 베이징을 가고 있어요.
화니모해.
지금 아시아나 라운지 왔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좀 간단하게 먹고 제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 뵐게요. 안녕. 곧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입에서 튀어나와. 우리 구독자분께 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없어. 제가 온 곳은 바로 짜자잔 중국 베이징이에요. 지금 베이징 공항 서두공항에 지금 내렸고요. 저는 그 싼리툰 쪽에 있는 호텔로 지금 갈 거예요. 그 콘래드 호텔 아시죠? 싼리툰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짧게 2박 3일 여행 일정으로 금토일에서 왔는데 일요일 또 아침에 일찍 가기 때문에 거의 한 1박 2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싼리툰 근처에 맛집 근처로 여러분 같이 함께 여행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가 콘타이라고 그 싼리툰에 있는 그 호텔 앞이에요. 뭐 제가 오늘 여기서 묵을 호텔은 아니고 저랑 같이 온 친구들이 오늘 이 호텔에 묵는다고 하니까 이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저는 제가 묵을 호텔은 콘라드라고 또 다른 호텔이 있어요. 그래서 콘래드 호텔로 전 이동을 할 건데 일단 콘타이도 5성급이라서 여러분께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제가 한번 와봤어요. 내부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는 객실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친절하게 어쨌든 짐을 이렇게 이동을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요. 사진 제가 눌렀어? 어, 쏘리. 사진 찍느라고 방 누르지도 않았어요. 5성급 호텔답게 좀 어둑어둑하네요, 분위기. 방 분위기가.
야, 잠깐만.
몇 호야? 610호라고 합니다. 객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진짜. 중국 호텔은 객실도 많고 호텔 크기도 사이즈도 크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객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방 사이즈도 중국이니까 좀 널찍널찍하겠죠? 5성급이니까. 짜자잔. 따라란딴딴. 따라란딴딴. 610호 왔고요. 방을 보겠습니다. 객실이에요, 객실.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테이블도 있고, 그리고 사이드 소파도 있고, 그리고 와, 여기 보이면은 괜찮네요. 쭉 보시면 이렇게 전경이 쭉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해. view도 city view라서 되게 좋고요. 좀 호텔이 오래되긴 했으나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욕실 보여드리면은 욕실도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욕조도 이렇게 있어요. 오자마자 저렇게 웃통을 까고 이렇게 있는 건 도대체 뭐죠?
아, 좀 이거 올려 죽여버릴 거야.
<laughs> 여러분, 올리면 죽인다는데 한번 올려볼게요. 헬스장이 어떤지 구경 한번 하러 갈게요. Hi. 15 cent? 15 cent? Ah, so my friend over there. Just looking around. Okay. Okay. Here? Okay. 좀 멀리 깊이 깊이 들어가네요. 뭐 한참 들어가야 돼. 어디까지 간 거야? 도대체 어디 갔죠? 한참 들어가야 돼. 보시면은 아, 중국이 좀 크긴 큰 것 같아요. 와, 헬스장이 엄청 크네요. 헬스장이 엄청 큽니다. 운동기구도 할 건 다 있어. 여기서 운동을 아주 빡세게 조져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안에도 있어.
안에는 이제 안에도 있네. 아니, 거울이구나. 안에는 탁구장 이렇게 있고요. 수영장은 실내 수영장이야? 여기 수영장은 진짜 뭔가 그냥 운동을 위한 수영장? 운동하라고 만들어 놓은 수영장 같아요. 뭐 쉬고 여행 좀 놀고 하는 게 아니라. 네. 저희 그러면은 다음 저희 숙소인 콘라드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묵을 호텔인 콘라드 호텔에 왔어요. 간판이 천장에 딱 고급스럽게 있네요. 제가 로비 이제 들어가는 길이에요. 로비 딱 들어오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로비에 차 마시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인테리어 돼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로비 자체가. 하고 이따 객실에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디저트 먹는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디저트들이. 친구들이랑 차 한잔 마시고 이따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또 친구 한 명 더 올 거기 때문에 저녁 먹을 때 뵙도록 할게요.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안 보여. 이제 밥 먹으러 나왔고요. 저녁 시간 돼가지고 오늘은 첫날이기도 하지만 제 이틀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중국 음식 먹으러 갈 거예요. 베이징 음식. 베이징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같이 가보실까요? 중국은 진짜 땅이 크긴 큰 것 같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되게 가깝다고 하는데도 막 블럭블럭 멀리 멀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가는지 몰라가지고 <laughs> 길 물어보고 있습니다. 분명 디디라고 우리나라 카카오 택시 같은 어플이 있는데 그거 통해 가지고 잡아서 왔거든요. 왔는데 그냥 밤이 깜깜해요. 이렇게 그냥 여기 내려줘가지고 왔어요. 왔는데 과연 저희가 무사히 식당으로 갈 수 있을지 볼게요.
어디예요?
번역기 돌려가지고 물어보고 있어요. 어디냐고. 중국에 맛있는 뭐 요리 프로그램에도 이렇게 나오는 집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중국어를 몰라요. 근데 나중에 지도 좌표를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어? 아, 충전기 하는 게 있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이거 이렇게 하면
충전하는 게 있어. 이렇게. 알리페이라는 건가?
그다음에 하나,
노란 거겠지?
전화번호 눌러야 되는 거? Phone number 넣어야 되나 보다. 식당을 들어왔어요. 식당 분위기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분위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분위기 좋아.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제 첫 저녁 식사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베이징에는 어떠한 음식들이 있고 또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메뉴 나올 동안.
다 중국어로 돼 있고 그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땐 뭐다? 번역기를 돌려봐야 된다.
这个 expensive.
Expensive?
Yeah, because it's one
인당 받는데.
one fish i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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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260，这个太贵了。
너무 비싸대 그건. 다른 거 먹어.
I'm suggest this one.
Recommend.
I'm recommend this one.
오케이.
비싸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주 친절하게 진짜 착하게 아주 응대를 해주고 계세요.
This one?
I'm recommend this one.
아, beef. Beef.
No, it's a
오케이. Sauteed beef. 뭐 이거?
Beef triple.
고수.
you can try one. It's
Try? 오케이. 고수 먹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but no meat, no beef meat.
No beef meat?
No meat.
일단 뭐 추천해 주는 거니까.
Yes. Yes. And do you have any spicy food?
Spicy 아까 전에 칠리 했어.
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응.
Little bit spicy.
Yeah.
오케이 오케이 good.
여행 왔는데 그 중국 진짜 현지 식당 오니까 주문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까 주문하는 걸 찍어야지.
아, 좀 찍었어 찍었어.
응.
찍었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번역기 돌리고, 근데 영어가 안 되시고 또 저희는 중국어가 안 되고 하니까 그래도 어떻게 막 우여곡절 끝에 추천을 받았어요.
벅벅대는 거 찍었어.
근데 여행은 약간 이런 재미인 것 같아요. 이런 묘미인 것 같고, 뭔가 문제 생겼을 때 그걸 막 부딪혀 나가고 막 극복해 나가고 이런 면에서 또 작게나마 또 뭐 한번 좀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보는 것 같습니다.
야, 화장실
가장 popular적인 게 뭐냐 물어보니까 이거 주셨거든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전혀.
그래서 요거 한번 먹어보고.
곱창 안 먹어?
제일 잘 먹게 생겨가지고.
곱창?
곱창도 안 먹어.
이거는 천엽 아니야? 천엽?
어. 이게 beef 그거야.
아, 그게 내장이었구나.
아, 이게 저희가 생각하는 그 beef 고기가 아니라 역시 천엽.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어를 모르고 영어가 안 통하면
내장탕.
먹어보라고 추천하나 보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근데 뭐 먹을 수 있. 못 먹어?
<laughs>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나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게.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한 것과 다른 음식들이 나와요. 이제 어떤 다른 음식이 계속 나올지 볼게요.
나 일본
이 중국 음식 특 굉장히 빨리 나와요. 두 번째 음식이 나왔어요.
자, 사진 찍고 먹어요.
두 번째 음식은 뭐 아스파라거스 볶음, 버섯 볶음, 뭐 버섯 볶음 아스파라거 이런 거 나왔어요.
나 사진 찍어야지. 한 입 먹을래?
아, 건배, 건배, 짠.
잘라 잘라. 짠.
내장탕 순댓국 이런 거 안 먹어?
맛있습니다. 이게 아스파라고? 맛있네.
간은 잘 돼 있어. 담백하면서.
고기 맛 나.
볶아가지고. 버섯이 단백질이잖아. 한국은 그 맛이지.
버섯. 그리고
곱창을 잘 안 먹는구나.
천엽입니다. 천엽. 천엽.
그냥 짜. 고기는 아니잖아.
먹을만해.
아, 또 싸가지고 여기 젖어 있는 거야?
밥 반찬이네.
여기야.
천엽이거든요. 천엽? 밥 반찬이요. 맛있어. 먹을만해요. 고수다.
잠깐만, 잠깐만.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고수향이 싹 들어왔네. 고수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어. 근데 전 고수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고수 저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고수향이 확 올라오네.
입맛에 맞아요.
천엽은 맛있습니다.
입맛에 맞아요.
베이징덕이 나왔어요. 베이징덕.
다 나온다.
팬케이크. 이거 싸 먹는 거야, 이렇게.
밀전병에 싸먹는 거구나.
근데 진짜 오리지널이네, 베이징이니까. 야,
소스도 준비해 주십니다.
손 씻고. 아, 뜨거. 여기다가 싸 먹으세요. 반 잘라가지고.
맛있겠다.
이걸 반 잘라, 이렇게.
와, 대박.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게 이 껍질. 진짜 이게 엄청 바삭하대요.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넣고 이런 거를 싸서 먹어.
그냥 먹어도 맛있다.
그치. 근데 이거를 이렇게 싸 먹는 거야.
우와, 진짜 맛있어. 와, 대박. 이 껍질 먹으러 오는 사람들 많대잖아.
이것 때문에 여기 오는 거야.
이런 건 밭들임이었네.
고단백. 얘, 너, 뭘 넣으라고?
이거 먹고.
이거 맛있어. 이거 찍어 먹어.
춘장을 다 춘장 한
껍질이 너무 크리스피해. 너무 맛있고.
오이인가?
이거를 더 시킬 걸 그랬다.
이건 뭐야?
소금.
설탕이네.
근데 이것도 두 개 시키면 또 이 맛이 안 나.
설탕이야?
이걸 좀 처리해 줄게.
이게 뭐지? 아니야, 아니야.
손으로 먹어야 맛있지. 전병을 쌌어요.
쌈 조금씩 먹어야
다행이네, 그래. 전병 한 개 다.
괜찮아?
진짜 맛있어. 오리의 껍질이
쩍지근해.
먹을 것 같은데?
굉장히 딱 물었을 때 크리스피하면서 그 안에서 오리 기름이 쫙 나면서 쫀득쫀득한 느낌 같이 있어요.
아, 이거 찢어서 언니?
근데 밀전병도 같이
조금씩 먹어. 4등분해.
굉장히 얇게 떴는데 막 입안에서 막 쫀득쫀득한 면이 있어가지고 식감이 다채로워.
우리 그거 베트남처럼 먹는 거 아니야?
그래서 너무 맛있고, 일단 오리 자체가 진짜 왜 베이징덕 베이징덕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먹었는데 퍽퍽한 느낌도 나.
진짜 오랫동안 잘 구워가지고 그 풍미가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난 이상하지만 않은 모양이야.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 요리가 나왔습니다. 짜잔.
짜잔.
와, 이게 민어예요, 민어. 와,
엄청 큰데 이게 잠기질 않네?
엄청 크네요. 진짜 제 주먹이 요만하거든요. 이게 한 5개 있는 거예요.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이 스파이시.
그래서 약간 살짝 매콤한 맛으로 민어가 나왔는데 과연 그 민어의 맛은 어떨지.
스파이시?
약간 칠리 베이스 같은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과일 같은데.
아, 이게 약간 파인애플, 과일 이런 거래요. 그리고 민어를 한번 뜯어볼게요. 와, 살이 두툼하게 있어요. 이렇게 두툼하게. 이거 근데 안 먹어도 맛있겠다. 보나마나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보나마나 맛있죠, 민어. 맛있어요. 그냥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양념도 되게 달짝지근하니까 맛있고. 와, 꼭 여기 오면 한번 먹어보세요. 이제 음식점이랑 좌표 뭐 가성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 다 총 얼마 나오는지랑 여기 위치랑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베이징 오시는 분들은 와서 저녁 식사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 파인애플이랑 뭐 섞여 있어.
저희는 이렇게 해서 식사를 다 먹었고요.
很享受那种。你是韩国人，
한국어.
맛있냐고 물어봐주고 계십니다.
那如果我听不懂怎么办？外边去外面听不懂怎么办？
아, 참, 뭐라, 听不懂?听不懂?
听不懂。
못 알아듣는다.
아이고, 听不懂.
그래서
야, 너 중국어니라.
중고런이래. 중고는 중국 사람 모제키랑 똑같이.
와가지고 잘 먹었냐, 맛있냐 이렇게 응대까지 해주셔가지고 저희 오늘 이렇게 다 먹고 갑니다. 네, 저희 이제 밤이 좀 늦어가지고 숙소 들어가서 이제 좀 오늘 내일을 위해서 좀 잠을 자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어차피 1박 2일로 해가지고 뭐 호캉스 여행을 왔기 때문에
제가 시범상 기장 불러볼게. 돌아가 계시지만
아, 근데 우리는 따로 가야 돼.
저희 가겠습니다.
아, 그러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화니모해.